안녕하세요. 노량진 찬스짐 김찬 코치입니다. 자, 지금 해경분들 계속 많이 문의가 오세요. 자, 자기가 지금 악력운동 죽어라 하는데 계속 기록이 떨어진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한 가지 잘못 알고 계신 게, 우리가 이 근력 운동이라는 게 운동을 할 때마다 근력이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최대 근력이 팔십이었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오늘 운동을 강하게 막 했어. 또는 센서 연습을 막 했어. 그러면 사람의 근력이 하루에서 한 삼 일 정도까지는 팔십이었던 근력이 떨어져요. 좀. 뭐 칠십오 이런 식으로. 정확한 수치로 나타낼 수는 없지만 떨어지는 이유가 근섬유에도 데미지를 좀 입고 우리 몸의 근신경계에도 피로도가 올라가면서 퍼포먼스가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회복이 되면서 다시 팔십이라는 원래 수치가 돼요. 다시 운동을 강하게 하면 당분간은 조금 떨어져. 다시 정상이 돼. 이렇게 우리가 운동이라는 것은, 근력이라는 것은 운동과 회복이 반복하면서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 정상. 다시 운동하면 조금 피곤하니까 떨어졌다가 회복. 이렇게 적응하는 과정 속에서 어느 순간 운동 딱 하면 갑자기 조금 초과 회복되면서 한 팔십일 되고, 다시 그게 꾸준히 유지되다가 팔십이 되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서 지쳤다가 회복되고 다시 지쳤다가 회복되고 하면서 우리가 일정하게 가다가 조금 회복되고 다시 일정하게 가다가 조금 회복되는 거지, 운동을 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곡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특히 해경분들은 이제 막 이 주, 일 주 이렇게 시험이 남았는데 지금 매일 운동을 하고 센서 연습을 하면 당연히 몸에 어떻게 되겠어요? 데미지가 더 축적이 되고 피로도가 올라감으로써 기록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회복이 없으니까. 여러분, 운동과 회복의 주기가 잘 맞아야 되고, 사실 지금 이렇게 단기간 남은 기간 동안은 최대 근력이 급상승해서 기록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테크닉을 향상시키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 센서를 잡을 때 이 손끝이 먼저 이렇게 말려 나오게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아니라 이 가운데 공간을 먼저 조여주면서 엄지랑 같이, 자, 이렇게 쭉 조여 들어가면서 기록이 올라가죠? 그 마지막에 같이 이렇게 쭉 짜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라도 빨리 이 테크닉을 익혀야 지금 기록보다 오에서 십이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운동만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테크닉 연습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화이팅!